더 돌아 빨리 돌아 더 빨리 더 빨리. <laughs> 어? <목소리> 어? 어? <laughs> <고생하우> 오늘 이 단어를 끌어내기 위해서 한 거잖아. 끝어 <laughs> <laughs> 어때? 마음에 들어? 얘가 하자에서 했어요. 그냥. <laughs> 자, 오늘의 컨텐츠 고릴라 목욕 시켜주기. <laughs> 궁금하지? 오늘... <laughs> 오늘... 아니, 나안 해봤어? 아니 나안 해봤는데 오늘 할 예정이야. <laughs> 그렇 오늘 우리는 첫 경험을 하게 되는 거야. 기대돼. 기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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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높다, 높다. <laughs> 이리 오시오! 나와! <laughs> 그냥 외쳐. 이리 오시오! 언니, 가, 툭툭. 아, 어, 나왔다, 나왔다. 딱똥 아, <laughs> 일로 와. 카이라 일로 아, 햇살 너무 좋다. 야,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야, 일로 와, 나와봐. 냐 아, 잠깐 나와봐. 아, 별리 나와봐. 자, 어. 우 어, 날씨 진짜 너무 야, 나, 너무 좋다. 오늘 진짜 날씨 좋다. 왜 그래? <laughs> 야, 아이고, 날씨 헌다 나... 그냥 나들이 가. 아, 왜 그러냐? <laughs> 나들이 여기로 왔잖아. 나들 배 만지지 마. 미안하니까. <laughs> <laughs> 선민아. <laughs> 너 목욕 좋아해? 어? 너무 가고 싶어 사실. <laughs> 그렇지. <그치? 웃음> 코로나 때문에 뭐일년 동안 못 가고 있잖아. 야, 잘 됐다. 이제 너가 왠지 목욕을 오랫동안 안 했을 거 같은 거야. 그래서 우리가 너한테 너무 고맙고 너한테 너무 신해진게 많아서 오늘 너를 목욕을 시켜 줄 거야. 에 각질봐 야야때칭 아, 너무 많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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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안에 뭐 입었어? 옷 어, 안에 뭐 입었어? 옷 안에 뭐 입었어? 야! 아왜 그러는 거야 어, 아, 털을 입었어 털털 입었어? 아니, <목소리> <목소리> 어머 세상에 ㅋ <뭐예요? 목소리> 이거 아저씨 잖아아 그래? 다시 입었어? 야 이거 왜 아저씨가 입는 거야 야 잘됐다 그러면은 일단 그거 티셔츠를 벗고 사무실에 재밌는 소품 바지 있어? 반바지 나 시험복 바지 없어? 아지가 있긴 하지. 그래? 너그옷 입고 목욕할 <목소리> 아니면은 안에. 아니 뭐 목욕을 <목소리> 어디서 하는데? 아니 아, 아, 우리가 다 준비해놨어 너를 위해서. 아 진짜로? 바라봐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할레리 할레리. 어탕이야니까미하자 아, 야, 뭐 이상들은 말지 어, 뭐? 아니, <laughs> 어, 아, 니자니까이상 아, 아, 아니 아니. 뭐할 건데 아, 이거야? 너를 위하노. 오늘 너를 위한 이벤트야. 아가지 <laughs> 어때? 어때? 야 이거 진짜 좋아? 좋아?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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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좋은데 지금? <laughs> 뭐가 좋을거 같은데? 빨리 앉아. 넓다. 그 넓지. 야, 너를 위한. 네, 느낌 좋아. 햇빛이 너무 좋다 아, 그렇지. 그래? 이게 바로 강 광합성 작용과 반신욕을 같이 하는데 여러분의 그래. 건강이 좋아요 아 그래? 건강을 생각해서 이렇 혈액, 그렇지 혈액순환이 좋아 <laughs> 야 따가워 그래 야, 아, 야 잠깐만 공기 올라와 엄청 좋아하네? 아니 공기 올라온다고 이거 뭐야 방구 꼈지? 뭔너 뭐야 방구 꼈잖아 야아아 아, 이제 햇빛 때문에 지금 따뜻하긴 하다. 기분 너무 좋아. 와? 어, 좋아, 좋아. 그이 좋은 느낌을 좀주면 야, 오랜만에. 해볼까? 우리가 <놀린> 좋아하는 그 느낌이잖아. 아, 좋아. 만아줘 응? 춤을. 빨리 빨찾 기분 좋아, 안 좋아? 좋아. 그럼 좋은 거 좋아. 일어나 야, 만줘잠깐 고생했어. 아유, 아. 좋다. 어때? 목욕하니까 어. 좋지? 간만에. 좋아져. 그렇지. 어. 너, 너 목욕하는 거 좋아한다 그래서 이벽제 가져왔거든. 뭐 그래? 진짜 그래. 알지? 아무나 안 해주는 거지 진짜 알지? 이벽제. 진짜. 하미아 우리가 너를 위해서 더블, 더블, 버블 이벽제 넣을게. 진짜, 우리 이벽제 넣을게. 마음이야. 하민아, 앞으로 잘 부탁할게. 뭐 하는데 지금? 이거 니까안농도는데 <laughs> 야, 이거 약간 그런데. <laughs> 야 근데 좋은 냄새 난다 너한테 이제 너무 좋다 근데 간만에 아. 목욕하기가 좋긴 하지 아좀 해줘봐 아, 아, 이거 그래 야 오늘 오늘 밤 여자랑 어머 세상게아 1년만에 목욕했다 목욕해 보자 보자 아 좋다 아, 아, 좋아? 야 따뜻하네 어, 우리 얘좀 즐기게 해주자 그래. 아 좋아? 우리 선녀들 이렇게 해준다 아, <웃음> <우리> <웃음> <웃음> 선녀를 이행시줘요선 수민아 뇨 ㅈ된 년아 여자나 왜 이상한 얘기 해선녀여 땜민이 아저씨 불러야 일단 게. 아! 아! 에. 에. 좋아? 너. 아니, 진짜 조언이 벽자인데. 입에서 욕 나오는데. <laughs> 벽자 같아. 감상해 우리가 너를 위한 또 어. 재밌는 어. 영화를 뭐야? 가져왔거든. <laughs> 목욕을 하면서 영화도 보고 면 아, 보아, 보자보자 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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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이개들아 <laughs> <laughs> 이거 일거 좋지? 목욕 진짜 좋지? <laughs> 서러아 <laughs> 좋아? 어? 좋아? 좀색다르긴 하네. 그지도천탕 느낌으로. 그지 어. 즐겨. 근데 두번 다시 하기 싫다. 그래? 왜? 왜? 지금 이렇게 너 왜? 뭐라고? 여기 <laughs> 와봐. 여기야봐 <이리로> <laughs> 야! 간다! 아니, 오세요, 여러분! 모두 어? 잘하고. 야, 다